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헌입니다. 오늘은 2025년 3월 17일 오후역입니다. 영천 지역의 마늘밭에 나와 있습니다. 해가 질역에 지금 마늘밭인데 지금 영천 지역의 마늘밭에서는 마늘 잎이 희끗희끗 누릿누릿하게 마르고 있습니다. 그 마른 원인은 비료를 우리가 주고 나서 비가 흠뻑 오거나 쿨러로 물을 안 줘서 일어난 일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 마늘이 생산량도 감소하지만은 말라 죽고 있기 때문에 생육이 저하된다는 거죠. 이런 일이 벌어지면 우리 전체의 마늘이 생산이 감소합니다. 이럴 때는 물이 제일 보약입니다. 물을 줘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밭에 한번 상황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마늘이 보면 끝이 이렇게 타고 있습니다. 잎이 이렇게 한 놈씩 이렇게 죽어가고 있고 누릿누릿하게 꺼멓게 죽어갑니다. 마늘이 죽어가고 힘없이 끝이 다 마르고 있다. 그건 보면 요런 놈도 끝이 이렇게 뽀얗게 마르면서 죽어갑니다. 비료 과다되면 여기 마른다는 거죠. 그 뿌리가 녹아나가는 그런 현상인데 이런 현상들이 집집마다 일어나고 있는데 첫 비료가 비료를 많이 우리가 100평에 한 포씩 주는데 그 한 포의 비료를 녹아서 땅속에 들어간 양이 안 맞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 보면 수분이 18% EC가 3.1이라는 거죠. 그런데 표면 EC가 정확하게 찾아지지 않아서 그렇으나 비료 과다로서 지금 마늘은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현상을 보고도 우리는 대처를 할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라면 우리는 그 해가 노을에 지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이 마늘에 물을 충분히 주고 물을 줘서 함수량을 늘려서 표면에 녹아있는 비료를 더 넓게 확산을 시켜야 됩니다. 넓게. 그래야만이 마늘이 안 죽는다. 그런데 지금은 마늘이 하나하나 죽고 비료가 과다해서 물을 적게 준 농가들은 일부 뿌리가 한 번에 녹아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충분하게 비료를 줬다면 녹아야 되는데 그 봄 가뭄에 봄비가 올 것이라고 비료 줬던 게 비료가 안 들어갔다는 거죠. 안 녹았다. 그래서 지금은 골물대기 그리고 분소수, 쿨러 물을 줘서 마늘이 새순이 쭉 뻗어나올 때까지 물을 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과습이 문제가 아니고 비료 과다가 더 마늘이 말라 죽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봄 가뭄에서 마늘이 말라 죽고 있다. 그래서 충분하게 물을 줘야 된다. 그래서 물 주기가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물을 줘서 확산을 시켜야 된다, 비료를. 그래서 봄비료, 첫비료 드리는 우리가 비료는 100평에 한 포를 줘도 괜찮다. 맞습니다. 그러나 비가 충분히 올 때 맞는 거지 비가 안 올 때는 맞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가 충분히 오는 조건에서 비료를 줬어야 되는데 비가 적게 왔기 때문에 황금알농법 대표 강의할 때 비가 적게 오면 비료는 100평에 10kg만 줘라. 반포 평당 100g 양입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가 비료를 많이 줘서 장애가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 현상을 빨리 막아야 된다. 그래야만 우리는 마늘을 살려낼 수 있다. 지금 다급합니다. 빠른 시간에 물을 줘서 마늘을 살려내야 된다. 마늘이 비료 과다라서 죽어가고 있다. 그래서 우리는 봄에 물을 줘서 지금 살려내야만이 마늘 생산량 감소를 막을 수 있다. 마늘이 비싸다고 정부가 수입하지 않지는 않습니다. 마늘이 가격이 4,000원대, 5,000원대 넘어가면 분명히 정부에서 수입합니다. 그러나 마늘 올해 제주도에도 작황이 안 좋고, 그리고 남부지방에도 창녕에도 적게 심었고, 제주도에도 적게 심었습니다. 창녕에 적게 심고, 그리고 서산에도 적게 심었습니다. 그럼 마늘 주산지의 전체가 재배 면적이 줄어들고 작황도 좋지 않은 데다가 지금 봄 가뭄에 비로 가다라서 비가 안 와서 비로 피해로서 죽어가는 마늘이 또 발생했다는 거죠. 그리고 이런 악순환이 될 때는 우리는 이 난제를 이기는 방법은 대처를 잘해야 된다. 그래서 지금 마늘 물주기가 무엇보다 중요하다. 골물주기, 그러면 쿨러, 그 다음에 분소수, 각종 우리 장비를 동원해서 이렇게 위급 상황을 이겨야 된다. 그래서 봄 잠깨우기 비료도 중요하고 봄에 엽면시비도 중요하지만 지금의 더 다급한 거는 봄 물주기 중요하다. 그리고 살리고 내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봄 추비도 더 하고 엽면시비 골드그린 칼라도 쓰고 이렇게 해야 된다고 지금 현재 상황 그렇습니다. 영천 지역에서 마늘밭에서 비료 과다 장애가 지금 일어나서 우리가 상당히 경제적 손실이 일어난 시점에서 황금알농법 대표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빨리 농가에서는 이 영상을 보시고 대처하는 게 좋겠다. 그렇게 또 한 말씀드리겠습니다. 해가 지기 때문에 저 얼굴이 밝게 나오지도 않고 자꾸 흐려지고 있습니다.
날씨는 오늘 상당히 오후녁에 온도가 내려가서 추워지고 있습니다. 영천 지역에서 마늘밭에서 해가 진 지역에 해가 진 무렵에 황금알농법 대표 인사 올립니다. 감사합니다.